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탁월한 접착력의 SINIL 투명 박스 테이프 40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100M 대용량으로 오랫동안 넉넉하게 사용하고 41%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택배 포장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투명 OPP 박스 테이프 50개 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50M 길이로 꼼꼼하게 포장하고 11% 할인 혜택까지 누리세요. 3위입니다. 코멧 투명 박스 테이프 30개 세트 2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40M 길이와 48mm 너비로 꼼꼼하게 포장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2위입니다. 대박테이프 다용도 물레방아 리필테이프 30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 8,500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한 15mm x 25m 테이프가 넉넉하게 들어있어 어떤 작업에도 든든합니다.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코멧 투명 박스 테이프 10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37% 할인된 9,970원에 득템할 기회. 넉넉한 80M 길이와 48mm 너비로 다양한 포장이